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오늘은 red 삼 단계입니다. 빨간색과 관련해서 간단한 질문과 간단한 대답 훈련입니다. 자, 정의 한번 다시 복습해 볼까요? Red is a color. Tomatoes are often red. 첫 번째 질문. What color is your hat? 자, 무슨 색깔? 의문사 의문문이네요. What은 명사와 같이 나란히 써서 의문사 덩어리를 만들 수 있어요. 무슨 색깔 또는 무슨 음식, what food, what color, what animal 이렇게요. What time, what day 많죠? 자, 그 다음 비동사를 써서 무슨 색깔입니까? 뭐가? 당신의 모자가. What color is your hat? 끝을 내려야겠죠? 의문사로 시작했으니까. 그랬더니 자, your hat을 it로 받아서 it's red, 빨강색입니다. 그러면서 한 문장 더 말해줍니다. I wear. 자, wear라는 동사는 착용하다, 모자를 쓰다, 양말을 신다, 옷을 입다. 자, 다 쓰죠. Wear, 착용하다. 그것을 언제? Every day. 나는 그걸 매일 써. I wear it every day. 자, 이 번. Is that your red bike? 자, 멀리 있는 거 하나. 저것 입니까? 저것이 뭐? 너의 빨간 자전거니? 아, 저게 너의 빨간 자전거야? Is that your red bike? Is that your red bike? 그랬더니 yes 라고 대답해주고 또 덧붙여서 나는 ride 타거든 it 그것을 어디까지 타고 다닌다? 전치사 학교에 타고 다녀. 그것도 every morning 매일 아침에. 자, 질문과 대답 다시. Is that your red bike? Yes, I ride it to school every morning. 자, 세 번째. Can you see? 자, 여기서 조동사 의문문입니다. 조동사를 써서 할 수 있어? Can you see? 너 볼 수 있어? 다시 말하면 보이냐는 거죠. 뭐가? The red car. 야, 그 빨강색 자동차 보이니? 볼 수 있지? 자, 그랬더니 yes, 보이네. 아, 그거. 자, 비동사 it과 아, 비동사 is와 is을 합쳐서 it's. 자, 그 다음 이 단어가 중요한데요. Park 하면 여기서는 공원이란 단어가 아니라 여러분도 다 알고 있듯이 주차하다 라는 동사인데요. 자, 우리가 영영에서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 무슨 태? 수동태. Park 주차하다 규칙이니까 과거는 parked, 과거 분사 parked. 자, 이 두 번째 ed 붙은 형태를 쓴 거죠. 자, 그거 주차되어 있네. 어디에? 가까이에. 어디 가까이에? 나무 가까이에 주차되어 있네. 이거죠. 자, 다시 한번 빠르게 읽어볼까요? Can you see the red car? Yes, it's parked near the tree. 수고하셨습니다.